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TV입니다. 야, 어제 국힘당의 이 대표 경선의 그 결과가 나왔는데요. 놀라웠게도 자, 그동안의 모든 뭐 세상이 다 탄핵 찬성이다 하고 이 세상이 그렇게 뭐 검찰 그리고 이제 내란당이다 뭐 해가지고 태풍이 불어왔는데, 그러나 이 보수 자유 보수 우파 측에서 이 핵심을 보면은 전체 바람이 이것은 아니다 하는 것으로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이것이 놀라운 그 어떤 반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이것이 탄핵 반대 반탄파가 주도를 완전히 잡았다. 자, 이 두 사람이 올라오고 두 사람은 완전히 패배를 해버렸고요. 큰 차이로 패배를 하고 장동혁과 김문수가 이렇게 놀라웠게 장동혁도 우뚝 선 사람이 이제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고위원도 여기 보니까 이제 75% 뭐 그 중에서 다섯 사람 중에서 두 사람 청년 한 사람하고 뭐 양향자하고 두 사람 됐지만은 아주 약한 부분으로 제일 꼬레비로 해가지고 올라왔어요. 75%는 다 또 프로테지로 이렇게 이 반탄파들이 이 주도를 다 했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인데요. 여기에서 75%를 얻었어요. 이 최고위원들도요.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 뭐 어떤 이제 이것만 다가 아니고 전국으로 볼 때 중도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끌어오느냐. 자, 이것도 우리가 크게 볼 때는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 그래도 이게 그런 점에서는 김문수가 어느 정도 그 전체 그 중도나 또 조금 그 화합 완전히 일도 양단으로 잘라버리지 않고 그렇게 했다는 것은 전략적으로 저는 잘했다. 어느 정도 이 그 장동혁 또 너무너무 훌륭하고 좋은 분이다. 그러나 김문수를 내버리는 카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제 생각대로 돼 갔습니다. 그러나 이 김문수는 살고자 하면 죽고요. 죽고자 하면 산다. 이 사즉생 생즉사 말이 기억나고요. 김문수가 사는 길은 이 내분의 이거 뭐 이것도 좋다, 한동훈도 좋다, 또 이 사람도 안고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요 죽는 길입니다. 이거는요 내분에 휩싸이게 되고 잡탕이 돼가지고 꽃꽃 문수는 완전히 쓰러지고 말 것이다. 안과 밖에서 이 세상에서 지금 부는 이 탄핵 찬성을 부르짖고 내란 세력이라 해가지고 짓밟는 이 태풍이 보통이 아니기 때문에 중심으로 다시금 이 반탄 중심으로 뭉쳐서 같이 가지 않으면은요, 여기에 이 이제 반탄 측의 그 친윤 쪽의 사람들이 다시금 김문수를 이렇게 한 번 더 밀어붙이면은 주저앉습니다. 가지를 못합니다. 이거는 발 태클 한번 걸면 끝나는 겁니다. 죽는 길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죽다가 어떻게 보면은 살아났는데요. 대표가 뭐 때문에는 정치 생명이 어떻게 보면은 마감할 뻔했는데 그 나이로 보나 뭐 국회의원 배지도 없고요. 그랬는데 그나마 이번에 또 이제 26일 날은 저는 김문수가 당선이 되리라, 무난히 되리라고 봅니다. 왜냐? 이 이제 탄핵 찬성파들이 두 사람 다 떨어졌지만은 그 표들이 그나마 그 30% 40% 얻었던 그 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어디로 갈 거냐고요. 그나마 그 사람들이 찍었던 사람들은 김문수 쪽으로 기울지 장동혁 쪽으로는 덜 갈 거다. 이건 뭐 예상할 수가 있으니까 무난히 김문수가 될 거다. 그러나 여기에 저도 이제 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전략이 김문수 전략이 맞는 거죠. 그러나 김문수의 문제가 이번에 전한길에게 또 장동혁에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어요. 가까스로 살아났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모욕을 전한길한테 엄청 당했습니다. 자, 이 뭐 지랄이라는 말까지 들어가면서요. 이 장동혁보다 중도 확장성은 조금 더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가 만약에 이 잡탕당이 되고 옛날에 미래통합당처럼 황교안처럼 이것저것 다 좋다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이 그냥 몇 발자국 못 가다가 주저앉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그의 꼿꼿 문수, 예, 그의 그 기둥과 뿌리가 뭐냐, 기둥과 뿌리가 뭡니까? 그는 분명히 윤을 떼고서 윤 전 대통령을 떼고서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도 역시 등을 완전히 돌리면은요, 뭐 인사를 안 간다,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뭐 이렇게 되면은 그도 완전히, 예, 이 배신자로서 낙인 찍힐 가능성이 많죠. 그러나 그렇게 할 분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전략상으로 조금 거리를 둔 거지. 그리고 하나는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광화문에 3년 이상으로 저도 늘 같이 보고 뭐 늘 듣고 그거 눈물을 흘리고 외쳤던 광화문에 3년 이상 활동했던, 그리고 대통령을 만들었던, 조국을 꺾고 만들었던 그때 그 지분을 그건 누가 봐도요, 대통령이 그 신 그 국방장관, 그 뭐 안보실장으로 갔던 그 신 국방장관 있잖아요. 그분하고 두 사람, 세 사람은요, 이 광화문의 운동으로 그 지분으로 해가지고 올려간 사람이 바로 이 김문수입니다. 그리고 꽃꽃문수. 그래서 전광훈 목사의 그 어떤 지분이랄까요? 그렇게 해서 올라간 사람이 그때만 해도요, 대통령 처음 나올 때만 해도 1%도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를 장관으로 세워주고 경산호 위원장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그리고 꽃꽃문수가 뭡니까? 친윤으로 가고자 했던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그의 서사시를 일으켜 주었고 해가지고 대통령 후보로 나왔고 오늘까지 존재한 이 존재 자체가 친윤을 떠나서는 말할 수가 없죠. 이 돌이켰다. 여기서 조금 더 등 돌리면은 그냥 둘 수가 없습니다. 그냥 죽는 길이다. 그러면은 55%라고 하는 자유보수 우파의 그 지분만, 지지만 받으면 그의 길은 탄탄한 길이고 앞으로 대통령 될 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힘당이 살고 지방선거가 살 수 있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 김문수는요, 이게 만약에 이제 대표가 된다고 하면은 최고위원들이 잘 반탄파의 최고위원들이 잘 붙잡아 줘야 된다. 에워싸 줘야 된다. 이 양형자하고 뭐 여기 보니까 뭐 신동욱이가 완전 1위를 했는데 완전 이게 반탄 탄핵 반대파거든요. 신동욱 1위 했고 김문수가 또 2위 했는데 완전 얼마나 든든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4위로 김재원 했는데 김재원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이 반탄파고요. 그래서 여기 뭐 이런 사람들 양양자는 뭐 12% 얻어가지고 뭐 3위를 겨우 해갖고 올라왔고 청년 한 명인데, 그 다음에 뭐 이제 지명직 한 사람 하면은 뭐 완전히 이렇게 이제 반탄파로서 주도권을 잡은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시 55%를 얻으려면은 다시 국힘당이 하나로 이합 집산하거나 잡탕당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도로묵당이 되고 황교안의 미래통합당이 되어가지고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 황교안처럼. 예, 이거를 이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중요한 건 말한 대로 광화문의 태극기 세력, 이 태극기 세력, 이것도 아니 전광훈 목사가 무슨 잘못이 있느냐. 그리고 뭐 극우라고 말이 맞느냐, 그런 말을 쓰지 마라. 그리고 연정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약속을 했어요. 이거를요, 완전히 떼어버린다든지 버림받으면 김기현 현상이 또 옵니다.
엄청난 돌팔매를 맞고 이지미를 당할 것입니다. 여기서 김문수를 우리가 버린다고 하면은요, 김문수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배신자가 되고요. 그런 점에서 이 광화문 태극기 세력과 세력을 꼭 끌어안고 같이 가야 됩니다. 아마 전면은 안 세워도 같이 가도록 해 연정을 해야지. 어쨌든 연합 안 하고는요, 이거는 안 됩니다. 왜? 강한 전사들이 지금 필요한 때라는 걸 천하가 다 알잖아요. 저쪽 민주당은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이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재야 세력도 끌어당기고, 그 다음에 중도 설득을 이제 하는 거죠. 중도를, 누굽니까? 장동혁은 중도 설득하기가 어렵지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은, 김문수는 그런 것으로 나갔기 때문에 중도를 설득을 하되, 거기에 이제 반탄 세력, 자유민주주의 세력, 이 반공, 친미 세력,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끌어모아야 됩니다. 아니, 친미 세력이요 80%가 된다는 겁니다. 왜 못합니까? 예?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이 주사파 당, 주사파, 예, 좌파, 그리고 반국가 세력, 예, 부정투표 세력, 이 세력, 이런 세력, 이재명과 해가지고 이런 세력, 이재명 세력을 하고 몰아넣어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55%는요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이게 이번에 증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이 정치 역사에, 헌정 역사에 역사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또 무슨 끌어안아야 된다. 나는 뭐 중도가 중요하다. 뭐, 예? 아, 중도는 저절로 이렇게 하면은 저절로 되게 돼 있다니까요. 이렇게 해서 부울경, PK, 예, 그리고 TK, 이것도요, 저 이렇게 이제 우리 그 목사님들 제가 전화를 해보고 왜 그러느냐, 왜 그렇게 자꾸 변심하느냐, 떠나느냐 이랬더니, 아, 이게 깨끗하게 아주 당차게 싸우지를 안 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왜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그렇게 하느냐 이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부울경 TK, PK가 돌아오게 됩니다. 뭉치게 됩니다. 결국은 지방선거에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선에도, 돌아오는 총선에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계속 나가면은 대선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대선까지 가지 않아도요, 이 뭐 그쪽에 숫자가 많지만 조기 퇴진도 시킬 수가 있는 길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기 퇴진. 거기는 전광훈 목사와 이 전한길 이런 사람들이 같이 힘을 합쳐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요, 아니 김민석, 김민웅 이 뭐 횃불 세력 그걸 못 이길 것 같습니까? 그거를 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재야 세력이 힘을 합쳐주지 않고서는 도무지, 여기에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은 한동훈, 이런 사람들을, 그리고 조경태, 이 두 사람은 뭐 조경태는 뭐 팬덤이 없고 거기에 국회의원 조경태 개가 뭐 없으니까 이번에 그는 입을 닫아야 됩니다. 그는 절대로 뭐 가든지 여기에 있으면서 조용히 있어야지 일어나서 무슨 소리를 못하도록 입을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거기 한동훈 개가 있으니까요. 조심스럽긴 하지만은 절대로 뭐 진짜 고름이 살되지 않는다. 암을 놔둔다고 낫는 게 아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거는 해결을 해나가, 서서히 문제를 해결해야지 무조건 끌어안는다고 이게 좋은 일이 아니다. 그들도 반성하고 이 배신 프레임은요, 너무너무도 오늘날 이 전국의 제1인자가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이 사람이야말로 브루스토요, 가룟유다요, 오늘날 이 사태를 만드는 장본인이 인간 도덕적으로 도덕윤리로나 정치 어떤 도의로나 절대 이거는요 있을 수가 없는 이런 일들을 그냥 용납하고 뭐 같이 가자, 사랑한다 이런 식은요, 예, 절대로 이거는 안 된다 하는 것도 기억을 하고 가야지. 한마디로 내분에 이런 것도 다 이런 식으로 하자면은 완전히 꼿꼿 문수는 무너지고 내분에 휩싸일 가능성이 많다. 왜? 안과 밖에서 지금 찬탄, 예, 내란 세력들이 얼마나 태풍이 불고 있는데 그나마 이 반탄 중심으로 뭉쳐서, 예, 친윤 쪽으로 뭉쳐서 계속적으로 나가면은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김문수 화이팅! 잘할 줄로 믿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